AI 시장의 경쟁 구도가 완전히 새로운 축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모델, 반도체, 데이터가 전쟁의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전력이 패권의 조건이 되고 있습니다. 구글이 약 7조 원 규모를 베팅하며 에너지 인프라 기업 인터섹트를 인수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전기를 사다 쓰는 단계를 넘어 직접 발전소를 소유하고 전력 공급망을 통제하는 전략. AI의 심장인 데이터 센터는 전기를 먹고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이 결정의 핵심은 전력 흡수 구조에 대한 위기감입니다. AI 서버 한 랙에 필요한 전력량은 산업단지가 한 달 쓰는 수준에 필적하기도 하고 멀티 모델 학습은 발전소 단위의 전력을 요구합니다. 이미 미국 전력망 곳곳에서 전력 병목 경고등이 켜졌고 에너지부와 민간 연구소들까지 전기가 없어 AI를 돌리지 못하는 시대가 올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글은 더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태양광, 천연가스 발전 시설과 데이터 센터를 한 부지에 붙여서 짓는 colocation 방식으로 바로 뛰어들었습니다. 전력 생산 저장 데이터 센터 소비까지 한 회사 안에서 수직 계열화하는 셈입니다. 이제 질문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AI 경쟁은 곧 에너지 경쟁인가? 정답은 이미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AI 모델 성능이 올라갈수록 소비 전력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반도체는 아직 효율 혁신 속도가 수요 폭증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결국 전력 확보 능력이 AI 개발 속도를 결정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이번 움직임은 생산의 내재화가 아니라 국가 기반 산업을 민간이 선점하는 형태라는 점에서도 충격적입니다. 전력은 전통적으로 공공 인프라의 영역이지만 이제 민간 기업이 직접 발전소를 세우고 AI 산업을 위해 스스로 국가급 전력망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경쟁의 무대는 반도체 제조라인이나 모델 파라미터 수가 아니라 누가 안정적으로 전력을 쓸 수 있는가로 이동할 가능성이 큽니다. 즉, 발전소가 데이터 센터의 확장보다 먼저 결정되는 세계, 그리고 AI 자체가 전력 시장을 재편하는 구조. 이제 관전 포인트는 단순합니다. 구글의 선택이 일시적인 방어가 아니라 향후 빅테크 생태계를 재편하는 표준 전략이 될지 여부. 만약 이 흐름이 확산된다면 에너지 기업과 AI 기업의 경계는 흐려지고 전력 시장과 컴퓨팅 산업이 하나의 시장으로 붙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나리오에서 가장 유리한 플레이어는 전력과 반도체, 데이터 센터를 동시에 이해하는 기업. AI 시대의 강자는 더 이상 기술만 가진 기업이 아니라 전기를 가진 기술 기업이 될지 모릅니다.